이십사 년 오월 십구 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밝힌 중요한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 밝힌 소식. 두 번째, 카르다노가 제미니 거래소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카르다노의 주요 업데이트 사안에 대해 밝혔습니다. 내용 알아보자면 최근 발표에서 호스킨슨은 우로보로스 제네시스 업데이트를 발표하면서 새로운 사안들에 대해 밝혔는데, 우로보로스 제네시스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하는 이 새로운 개발은 네트워크 노드와 특히 새롭게 합류하거나 재결합하는 노드를 강화하여 카르다노의 탄력성과 확장성을 강화하는 중요한 개선 사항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호스킨슨이 공유한 흥미로운 X 게시물을 통한 지아이에프는 이 업데이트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으며 암호화폐 커뮤니티 사이에 대규모 업데이트에 대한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호스킨슨의 게시물에 따라 중요한 업데이트인 우로보로스 제네시스 디자인에 관심을 크게 집중시키고 있으며, 이번 업데이트의 주요 목표는 카르다노의 탄력성과 확장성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현재 호스킨슨이 발표한 것처럼 모든 블록체인에는 네트워크 노드 전반에 걸쳐 분산 원장의 일관성과 불변성을 보장하는 합의 프로토콜이 있으며, 그 단계에는 우로보로스 클래식이 초기 지분 증명 프로토콜로 사용되었으며, 그 다음에는 우로보로스 비에프티, 다음 단계에는 우로보로스 프라우스가 사용되었는데, 앞으로 진행될 우로보로스 제네시스는 이 같은 진화의 다음 단계를 대표하며 특히 초기 동기화 프로세스 동안이나 장기간 부재 후 네트워크 노드가 직면한 주요 문제를 해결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우로보로스 제네시스 업데이트에서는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보안과 신뢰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몇 가지 새로운 개념과 메커니즘이 도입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제네시스 노드를 사용하여 대체 체인을 제공하는 피와의 연결을 끊고 네트워크의 무결성을 유지하고 노드에서의 적대적 체인이 방해되는 것을 방지하여 향후 카르다노의 발전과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커뮤니티 사이에서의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카르다노가 제미니 거래소의 상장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가 제미니 거래소 상장 가능성에 대한 추측이 커지면서 에이다 보유자들 사이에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측이 나온 이유로는 제미니에서 카르다노 재단의 씨이오인 프레드릭 그레가드의 기사를 교육 플랫폼인 크립토피디아에 게시한 이후 본격적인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으며 제미니라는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에이다의 상장 가능성을 암시하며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커뮤니티 흥분에 불구하고 제미니는 아직 에이다 상장과 관련된 계획을 공식적으로 확인하지 않았는데, 제미니는 이천십사 년에 설립된 글로벌 입지를 갖춘 평판이 좋은 중앙집중식 암호화폐 거래소로 일 일 거래량 기준 육천사백육십만 달러로 십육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및 다양한 인기 토큰을 포함하여 거래를 위한 다양한 암호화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미니 거래소의 에이다 상장 가능성은 현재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의 많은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 같은 상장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카르다노 생태계 속으로 막대한 자금이 쏟아질 것으로 향후 에이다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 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에이다의 새로운 업데이트인 우로보로스 제네시스가 발표되면서 향후 카르다노의 발전과 개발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이번 개발 업데이트가 기대되고 있다는 소식. 두 번째, 카르다노가 제미니 거래소에 본격적인 상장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으며 카르다노 생태계 속으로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어 향후 에이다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소식. 이상 금일 에이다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에 대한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